김용태 의장님, 김한수 부의장님, 김정현 의원님, 오동환 의원님, 이숙자 의원님 축하드립니다. 단상으로 올라와 주십시오. 우수 의원상 김용태 의장 앞으로 네. 귀하께서는 제구 대 남원시 의장으로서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 정신으로 남원시 발전에 기여하였으며 정책 제안과 조례 제정에 헌신적으로 노력하였습니다. 또한 열정적인 의정 활동과 더불어 시민들과 언론인과의 적극적인 소통으로 시정 발전에 크게 기여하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남원 언론인협회 일동. 네네. 기념 촬영하시겠습니다.
혹시 조절 안 되면 발 좀 들어주세요. 조금 들게 해주세요. 조금 옆으로 해서 얼굴 조금 가려주세요. 여기 한 번만 봐주세요.
네, 우수 의원상 김한수 부의장. 시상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네. 네, 김정현 자치행정위원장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시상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네, 오동환 전 운영위원장. 네, 시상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숙자 경제농정위원회 부위원장. 시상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네, 꽃다발. 네, 꽃다발 드리세요.
축하드린답니다. <laughs> 자, 활짝 웃으면서 하나, 둘, 셋. 네.
하나, 둘, 셋. 카메라 한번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네, 오늘
우리 언론 대표 우리 최홍근 우리 회장님을 비롯한 언론사 대표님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마 이 상은 남원 시민을 위해서 더 열심히 떼라는 취지로 받아들이고요. 남원 시민들을 위해서, 우리 중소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열심히 더 노력하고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정현 의원님의 수상 소감을 들어보겠습니다.
예.
어, 김, 어, 김완수 부의장님 죄송합니다.
남원시의회 부의장 김완수입니다. 오늘 남원 언론인연합회 우리 최홍근 회장님 비롯한 언론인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 우리 남원의 예산이 일조가 넘었습니다. 어, 집행부를 견제와 감시하라는 그런 의미도 있고, 또 초심을 잊지 않고 또 이렇게, 어, 열심히 의정활동을 하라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렇게 크나큰 이게 상을 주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남원 발전을 위하여 열심히 의정활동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정현 의원님의 수상 소감을 들어보겠습니다.
저에게 이런 뜻깊은 상을 주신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제가 잘해서 받았다라고 생각은 않고요. 우리 시민들을 위해서 저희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주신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앞으로 의정생활하면서 우리 시민들의 뜻을 받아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동환 의원님 수상, 수상 소감 듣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동환 의원입니다. 오늘 남원시 언론협회에서 우수 의원으로 선정해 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어려운 남원과 우리 시민들의 복리 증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숙자 의원님 부탁드립니다.
네, 남원시 경제농정위원회 부위원장 이숙자입니다.
오늘 저에게 이렇게 뜻깊은 상을 주신 남원시 언론협회 분들과 최홍근 회장님께 먼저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지켜봐 주시는 시민들과 자원봉사자 여러분들께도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저희 남원시의 행사의 꽃은 주최라고 하지만은 그 뒤에 자원봉사자가 없었다면 이런 행사를 이룰 수 없더라는 생각을 하면서 자원봉사자들에게 큰 박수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민의를 대변해서 집행부와 견제를 소통과 화합으로 함께 이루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그리고 수상자 여러분, 오늘 시상식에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기자협회는 앞으로도 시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헌신하는 의원님들의 활동을 주목하고 건전한 비판과 조언을 아끼지 않을 것을 약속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가 우리 시의 발전을 위한 새로운 출발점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시상식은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